광양시가 주최하고 광양시출향작가회, 전라남도가 후원하는 광양시 출향작가 초대전이 서양화가 김귀덕의 꿈이라는 주제로 십이월 십일일부터 십칠일까지 광양시 문화예술회관 일 층 제일 전시실에서 개최되고 있습니다. 광양시 출향작가회는 지난 이천십사 년 제일 회 출향작가전을 시작으로 광양 출신 출향작가들의 초대전을 통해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지역 작가들과 출향작가들의 유대관계 개선 및 애향심 고취를 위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이러한 취지는 우리 작가들에게 힘이 되고 어, 마음이 든든합니다. 앞으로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귀한 시간 내주셨는데요. 좋은 시간 <laughs> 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 관양에 살지는 않지만 주위에서 열심히 작업하신 분들을 우리 관양에서 이렇게 볼 수 있어서 너무 관양 지부장으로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이런 좋은 기회가 계속 이어질 수, 이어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두 분 작가님, 작가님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활발하게 활동을 하셔서 이 맥을 계속 유지해 가야지만 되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어, 올해도 신청을 이렇게 해서 계속 추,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앞으로 좀 관양 여기 계시는 또 관양 분들이 작가분들이 계시다면 음, 광양시에 좀 적극 음, 좀 노력을 해서 계속 이러한 출향전이 이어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십일월 십일일 오후 다섯 시 광양 사라실예술촌 조주현 촌장의 사회로 진행된 전시회 개막식에는 한국미협 광양시지부 채수평 지부장, 이천십구 광양아트옥션 이설제 총감독, 지역문화예술계 관계자, 광양시 출향작가회 회원 등이 참석해 전시회 개막을 함께 축하했습니다. 초대 작가로 참여한 김귀덕 화백의 이번 전시회는 꿈이라는 주제로 진행되고 있는데 그녀의 작품 소재로 주로 등장하는 꽃과 여인, 해바라기 등은 과감한 색채를 통해 인간 내면의 강렬한 욕망을 좀 더 직관적으로 표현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경성대학교 예술대학 서양화과 및 대학원을 졸업한 김귀덕 화백은 한국미협순천지부, 한국전업작가협회, 광주전남여성작가협회, 순천미술대전 초대작가로 활동하고 있으며 순천미술대전, 광양선샤인미술대전, 전남도전 심사위원을 역임한 바 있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GBS방송 차범준입니다.